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믿음의 유익 또는 예수 믿음의 기쁨은 어떤 겁니까? 예수를 믿으면서 무엇이 제일 좋으세요? 예수를 믿으면서 좋은 것을 꼽으라고 하면 수도 없이 계속 이어지겠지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는 몇 가지 분명하게 말씀해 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질문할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떻게 의롭게 되었느냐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떻게 의롭게 되었는가, 그것은 그에 대한 답은 믿음이죠. 믿음. 지금 1장, 2장, 3장, 4장 쭉 읽어오면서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 그 이야기를 계속해왔습니다. 우리 1절을 한번 읽어보죠. 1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자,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믿음으로. 근데 뭘 믿었어요? 그죠? 이게 믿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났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거예요? 그게 오늘 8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할 때 죄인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어떤 자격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가지고 있고 뭔가를 대가를 지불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있을 때가 아니에요. 우리는 죄인이고 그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를 수 없었어요. 하나님의 영광에 다가갈 수 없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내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 하나님의 받을 것이니. 할렐루야. 자, 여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이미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의롭게 되었습니다. 의롭게 될 것이 아니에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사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죄가 제거되니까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뭐가 이루어져요? 그 죄로 인하여 가로막혔던 담이 사라져버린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된 거지요. 그게 의예요, 의. 칭의라는 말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롭게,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지. 그래서 이제 예수를 믿음으로 인하여 이미 우리의 과거의 사건이 된 것이 있어요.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미 우리는 구원을 받은 거예요. 의롭다고 인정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될 것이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미 우리의 죄는 씻음 받은 겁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또 한 가지, 앞으로 우리가 기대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심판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금방 읽었던 이 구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이 구원은요, 미래에 이루어질 일이에요. 이 구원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텐데, 그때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대해서 분명히 하나님께로부터 심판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의를 따라 산 자들은 영생을 선물로 받을 것이고요. 또 악하고 하나님을 떠나 살았던 사람들에게는 영벌이 주어질 거예요. 그때 우리에게 가장 두려운 날이 바로 그날입니다. 가장 두려운 날이 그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 생의 삶으로 끝난다면 내가 원하는 대로 함부로 살아도 돼요. 그렇죠? 그래서 좀 뭔가 힘 있고 뭔가 좀 완력도 있고 뭔가 재능도 있고 뭔가 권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신문에 잠깐 봤던 미얀마, 지금 이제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군부가 정권을 장악하고 있고 민간인들을 많이 지금 저항하는 민간인들을 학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오늘 신문에 보니까 그 총사령관이 영구 집권할 수 있는 기틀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무기가 있잖아요. 군인들은 이 총칼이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렇게 살다가 죽으면 심판이 그들에게 없다면 그렇게 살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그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 두려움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때 우리가 분명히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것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은 자들에게 그때 그 마지막 심판 때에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구원의 은혜가 임해.
그러면 여기에 지금 과거에 우리가 의롭게 되었고 미래에 우리가 구원을 받을 거예요. 그럼 현재 우리가 누릴 복이 있는 거예요. 현재 우리가 누릴 복 두 가지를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한 가지 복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화평입니다. 하나님과의 화평. 가끔 이제 아버지와 아들이 갈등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 우리 세대는요, 아버지와 아들이 친한 경우가 많지가 않대요. 왜냐하면 시대가 너무 빠르게 변하니까 아버지 세대와 아들의 세대, 이 30년이라는 갭은요, 이게 메꾸기가 정말 어렵대요. 그래서 갈등이 심한 거예요. 아버지는 아버지 시대에 가지고 있던 가치관을 계속해서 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들은 아버지, 시대가 지금 어떤 시대인데 아버지는 계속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이제 이게 이제 갈등이 점점 골이 깊어져 가지고 많은 경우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대화는 하지만, 그리고 같이 식사는 하지만 이게 정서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대요. 심지어 어떤 경우는 아버지 안 보러 오는 거예요. 아버지만 만나면 화나고 그러니까. 그런데 그러다가 어떤 계기가 되어서 화평이 이루어집니다. 이게 둘 사이에 막혔던 담이 허물어진 거예요. 여기에 화목이 이루어질 때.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그겁니다. 하나님과 화평이 이루어진 거예요. 무엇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의 죄를 사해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사랑이에요. 이것을 아들이 이제 보통 이제 우리 가정에서요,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언제 화해가 되느냐면 아버지의 마음을 아들이 이해할 때 화해가 되더라고요. 아버지의 마음을 아들이 이해하고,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고, 아버지가 아들의 마음을 이해할 때. 근데 실은 아버지는요, 아들에 대한 사랑 때문에 잔소리도 하고 화도 내고 왜 그렇게 사느냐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마음을 이해할 때 화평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 하나님과 화평은 하나님의 마음에서 시작되었고요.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그걸 받아들일 때 이제 하나님과 뭐가 이루어져요? 화평이 이루어집니다.
화평이 이루어지면 여러분 행복해요. 어디서든지 갈등이 생기면 불편합니다. 힘듭니다. 그게 죄예요, 죄. 죄 때문에 갈등이 생기는 거거든요. 죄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죄 때문에 얼굴 안 보려고 그러고, 죄 때문에 외면하고 그런 거거든요. 근데 죄가 싹 사라지면요, 화평이 이루어져. 가정에서, 회사에서, 사회에서 많은 갈등들이 있는데 그 갈등 속에 여러분 사랑이, 그리고 또 거기에 우리가 함께하는 은혜가 있으면 그 죄들이 싹 사라져버리고, 그리고 사라져버리면 평화로운 거예요. 그렇죠? 화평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하나님과 화평하세요. 하나님과 화평하는 것 쉬워요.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편지를 보내면서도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하면서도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 그 기쁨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특징이에요. 기독교인들은 늘 얼굴 찌푸리고 살 일이 없어요. 왜? 우리의 죄가 사해졌고 하나님과 화평이 이루어졌는데 그 하나님과의 화평은 결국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도 같이 화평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 보낸 편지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이 이루어지고 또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화평이 이루어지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막혀있던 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담, 그게 죄거든요. 그게 제거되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주변 관계 속에서 화평이 이루어지고 현재 우리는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오늘도 즐거운 삶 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또 어제 우리가 성령 강림주일 하나님 말씀 나눴잖아요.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그렇죠? 성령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면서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여러분 어떤 일이 기대되세요? 걱정거리가 있으세요? 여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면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죄가 용서되었고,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과 화평이 이루어졌고, 그 사랑 때문에 지금 우리가 즐겁게 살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의 행복이지요.
오늘 어떤 일이 기대되는지 가만히 오늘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를 만나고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동행하시면서 행여 우리가 실수하고 연약하고 부족해서 지혜가 부족해서 좀 삐그덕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 누가 도우셔요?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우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는 기쁨을 기대하고 오늘 하루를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